예, 오늘 아우디 Q8을 패밀리카로 리뷰하기 위해서 두 아빠가 모였습니다. 예, 저는 6살, 4살 딸아이를 가지고 있는 카시트의 전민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전민주님과 함께 아우디 Q8을 리뷰하게 된 앞전에 보셨겠지만 트래버스와 카니발을 리뷰했던 게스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벌써 세 번째인데 고정 출연자는 아니신가요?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지호님께서 이 아우디 Q8을 탄다고 할 때 이제 가장 궁금했던 게 어떤 부분이세요?
일단은 동급 차종으로 있는 차 중에 벤츠 GLE가 있고 X6 정도, 그거에 비추어 봤을 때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아니면 실내 공간이라든지 이런 거를 저도 마찬가지로 딸을 두 명 이렇게 두고 있다 보니까 그런 거를 조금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는 일단은 이 한 차를 볼 때 디자인을 좀 많이 봐요. 그래서 이제 아우디 Q8 오늘 그 디자인이 좀 궁금했습니다. 사실 뭐 전시장이나 뭐 도로 위에서 Q8 이제 좀 많이 이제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차가 내 생활로 다가왔을 때 그 디자인이 어떨지가 좀 많이 궁금했습니다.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이 차를 제가 2박 3일 동안 이제 주행을 하면서 주차장에서 봤을 때 디자인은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어요. 예. 이 실버 컬러를 전 개인적으로 좀 선호하지 않는 편인데, 이 멀리서 딱 봤을 때 이런 웅장한 느낌과 실버 컬러가 딱 어우러지니까 너무 좀 예쁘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는데, 일단 지금 야외에서 본 이 Q8 디자인은 합격점입니다.
일단 디자인은 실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Q7, Q8이 거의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오는데 Q8 같은 경우는 이 앞에 그릴이라든지 이런 게 더 두껍게 나오고 해서 실물로 보니까 정말 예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는 정말 실물로 봤을 때 이런 디자인이 좀 매력이 좀 많이 나오는 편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아우디에서 이 전세대 Q7이나 Q6, Q5 이런 차들이 좀 둥글둥글 하잖아요. 근데 아우디 SUV 진짜 왜 사지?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 Q8은 뭔가 날렵하고 좀 날카로운 느낌, 스포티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이제 그 세단과 같은 느낌의 그런 그 디자인을 가져가면서 그러면서 웅장한 SUV를 같이 추구할 수 있는 디자인을 갖춘 차가 바로 이제 Q8이라고 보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Q8 탔을 때 하차감이 진짜 있냐 없냐 고민 좀 많이 하시잖아요. 솔직히 하차감 그 부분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 요렇게 있으면 동안이거든요. 근데 요렇게 하면 좀 이렇게 노안이에요. 얼마 전에 제가 식당에 갔는데 어떤 분께서 뭐라고 하냐면, 그 마스크 쓰고 제가 막걸리 한 병 딱 시키니까, 아, 막걸리 그 주민등록 좀 보여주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마스크 딱 벗으니까, 아, 예, 안 주셔도 돼요 이랬어요. 얼마나 슬프던지. <laughs> 그러니까 마스크 이렇게 쓰고만 내리면 젊은 사람이 이런 차를 타고 다니네 이런 느낌이 있겠지만, 그래서 저처럼 정말 40대 분이 이렇게 타고 다니면 뭐 그냥 그런 하차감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지호님께서는 한 차 탔을 때 이 디자인에서 비롯되는 승차감, 하차감 이게 있다고 보세요?
이게 같은 플랫폼으로 만들어지는 뭐 포르쉐 카이엔, 그다음에 뭐 더 가서는 벤틀리 벤테이가, 뭐 폭스바겐 투아렉, 그런 것들에 비해서는 저도 확실히 하차감은 조금 덜한 거는 <laughs> 인정합니다. <laughs> 하지만 굉장히 멋있어요. 그러니까 실물로 봤을 때 굉장히 크고 이전 아우디보다는 확실히 디자인이 듬직하고 멋있게 나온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지호님 그 세부적인 것부터 좀 알아볼게요.
네네.
가장 좀 마음에 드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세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아우디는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전구회사죠. LED를 굉장히 잘 만들고 너무나 멋있는 turn signal을 가지고 있고, 시동을 크고 꼈을 때 나오는 그 세레머니들도 너무 화려하고 멋있잖아요. 저는 아우디에 있어서는 이 부분은 확실한 매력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리어 부분이 제일 좀 마음에 들어요. 리어. 네. 이 최근에 이제 많은 브랜드들이 이 테일 램프와 테일 램프를 잇는 일체형 이 테일 램프를 좀 많이 가져가잖아요. 근데 그 시작이 바로 이제 아우디라고 이제 볼 수 있겠는데, A7도 그렇고 이 Q8도 그렇고 이 리어 램프를 잇는 이 디자인이 뭔가 야간에 봤을 때 이제 감성 포인트를 자극한다, 이제 이런 느낌이 좀 강합니다. 특히나 이 리어 램프를 이제 많은 브랜드들이 리어 램프에 투자를 하는 게 한 브랜드의 정체성을 또 반영하는 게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아우디의 그 전면부는 약간 그런 후면부의 그 정체성을 조금 반영하는 느낌이라고 하면, 이 리어 램프 같은 경우는 아우디가 최근에 지향하는 그런 그 지향점을 보여주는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디자인에 대한 리뷰는 좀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이제 우리 아빠들이 실생활에 쓰는 주요 옵션들을 한번 지금부터 이제 리뷰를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호님께서는 지금 타시는 차가 이제 트래버스잖아요.
네네.
정말 까다로운 아빠, 가족을 생각하는 아빠. 그 기준에서 이 아우디 Q8의 트렁크를 한번 냉정하게 평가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네, 네, 아주 냉정하게, 차갑게. 네.
어떠세요?
저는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스럽게 공간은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지금 저희가 적재를 해놓은 이 유모차, 디럭스 유모차인데 이 정도 크기, 그러니까 다들 아시잖아요.
네. 네.
이게 스포츠 쿠페형으로 나오는 C필러가 누워있는 디자인이라 뒤쪽에 상당히 낮게 나오는 디자인인데, 그래도 이 정도 공간은 저는 절대 부족하지 않다고 봅니다.
네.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의 차 디자인에 대비했을 때는 괜찮다.
그렇죠. 굉장히 저는 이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말 공간만 따지고 다니시는 분이라고 하면 이 차의 공간은 어떨 것 같으세요?
그러면 그래도 솔직히 저는 부족할 것 같지는 않아요.
네. 네.
왜냐면 그 정도 만약에 4인 가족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둘 다 이제 4인 기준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일반적인 짐을 싣고 다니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네. 2열 열어보시고요. 예. 아, 어떠세요?
2열이 제가 이렇게 겉으로 봐서도 굉장히 여유가 많게끔 설계가 돼 있어요.
네.
왜냐면 동급 차종으로 봤을 때 GLE X6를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C필러 부분이 이 차도 마찬가지고 밖에서 봤을 때 굉장히 이렇게 누워서 디자인이 되거든요.
네.
날렵해 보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뒤쪽을 눕히다 보면 헤드룸이라든지 이런 공간들이 많이 부족한데, 그 중에서는 아우디 Q8이 제일 넓게 공간이 여유 있게 나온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도 지금 사실 스포트백 쿠페형 디자인이라고 하면 헤드룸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게 그런 게 사실 좀 단점으로 지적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차는 그 헤드룸이 좀 넉넉하게 좀 확보된 것 같고 legroom도 예, 충분히 하고요. 예. 근데 박스 형태보다는 확실히 뭔가 그런 그 공간적인 그 여유로움, 그러니까 넓은데 여유롭다 이런 게 좀 느껴지진 않아요 사실.
그렇죠.
전혀 혹시 평소에 그 캠핑 같은 거 좀 자주 다니세요?
아, 예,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다니고 있습니다.
예, 그 트래버스를 구매하신 이유도 그 캠핑이랑 좀 연관이 좀 있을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야외 활동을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곳에 와서 캠핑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행을 즐긴다든지 할 때 사용을 많이 하죠.
네. 네. 그러면 여기를 여기 잠깐 돌면서 이제 승차감 한번 이제 리뷰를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모드는 오프로드 모드로 제가 변경을 했어요.
네.
아무래도 네, 오프로드 모드가 있어요.
아, 오프로드 모드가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노면이 지금 보시면 <laughs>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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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조절 없는데 오프로드 <laughs> 있구나.
차고 조절은 이제 50 TDI부터 적용이 되고 45 TDI는 적용이 아직 안 돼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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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일단 승차감 자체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부드러워요. 네.
이게 지금 여기가 노면이 지금 카메라 흔들리는 걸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굉장히 거칠거든요.
네.
근데 이런 부분에서도
네.
바닥 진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잘 억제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트래버스다!
트래버스가 <laughs>
<laughs> 이제 가봐야지. <laughs>
차로 한번 돌릴게요.
네. 평소에 차를 타실 때 이제 차를 고르실 때 가속 부분도 좀 많이 보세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차의 가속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아우, 만족스러워요. 일단은 45 TDI이긴 하지만 50 TDI를 제가 타보진 못했는데 좀 차이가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 정도도 일상생활에서는 크게 뭐 무리가 없지 않을까. 무리 자체라는 말을 꺼내는 것도 무색한 것 같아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디젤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소음 부분 걱정하는데 이 소음 정도.
우리가 흔히 말하면 이제 디젤 차가 가솔린처럼 조용하다고 얘기하는 차종들은 대부분 벤츠일 거예요. 벤츠의 디젤은 진짜 말 그대로 좋은 정숙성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요 Q8도 정숙성이 이 디젤 차라고 생각을 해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엔진 소음이 들어오기는 하지만 그렇게 거슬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CC가 있는 가솔린과 비슷하다고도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조석에 타고 있는데 보조석에서도 정숙성이 어느 정도 이제 보장된 것 같고, 근데 확실히 근데 그 운전석보다 보조석의 승차감이 약간 좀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느낌이 이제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요즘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술들이 좀 많이 좀 발전을 했잖아요.
네.
어때요? 이 아우디
그것도 비교 차종들과 봤을 때 굉장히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 네.
일단 지금 제 눈앞에 보여지는 거는 차선 유지가 되고 있다는 그 정보와 속도, 그거 단 두 개뿐이에요.
네. 허접하다는.
그렇죠. 아무래도 이 가격대를 생각을 한다면 이 가격이 만만치 않잖아요.
네.
1억 1000이 넘어간 1억 1천만 원 정도 되는 가격인데 대한민국 국산차라고 봤을 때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잘 나오는 차종들이 있어요.
네.
이거보다 가격이 현저히 저렴하지만 그런 걸로 비교를 해봤을 때, 물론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그런 기능들로만 비교를 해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중저속에서 이제 승차감과 가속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이제 나누고 있는데, 이 지금 코너링에서의 느낌도 한번 이제 느껴보겠습니다. 정말 꽈트로가 느껴지는지.
코너링은 굉장히 좋아요.
네.
굉장히 바닥을 잘 잡고 가고 있어요. 아무래도 아우디의 쿼트로는 의심할 여지가 없거든요.
그게 이제 실제 느껴지시나요?
느껴지죠? 그러니까 여타 차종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확실히 기술적인 면에서는 아우디가 우위를 가져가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자기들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대놓고 우리는 이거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라고 밀어붙이고 있는 거고, 거기에 대한 광고도 많이 때리고 있는 거고, 차에 많이 적용을 시켜놓고 대놓고 우린 쿼트로라고 써놓고 있으니까요.
네. 네, 하긴 이제 뭐 지금 타시는 이제 차종 트래버스도 이제 사륜구동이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물론 전륜으로 좀 많이 타시는 것도 알지만 그 사륜구동, 그 쉐보레 트래버스의 사륜구동이랑도 이제 차이가 좀 느껴진다는 거죠.
네네. 아무래도 기술적인 면에서는 아우디를 따라갈 수는 없죠.
네.
트래버스도 뭐 좋은 차이긴 하고 뭐 나쁜 차는 아닌데 이런 기술면으로 봤을 때는 아우디의 꽈트로를 따라갈 수는 없다는 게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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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희가 이제 고속도로 진입해가지고 100km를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조금 더 속도를 좀 내볼게요. 예.
네, 조금 더 속도를 내보겠습니다. 이렇게 속도가 지금 높아지고 있는데도 답답함이 없어요.
네.
그냥 너무나 부드럽고 경쾌하게 잘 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50 TDI하고 45 TDI 뭐 이 차종 때문에 이 차종에서는 뭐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크게 뭐 과속을 위해서 뭐 아니면 스포티를 난 정말 이제 그런 좀 성능이 더 좋은 거를 원한다, 특별하게 원한다고 하지 않는 분들이 아니면 좀 45 TDI를 저 같으면은 고를 것 같긴 한데 또 옵션 차이가 있으니까. 하지만 가속력에 있어서는 전혀 부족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
승차감 부분은 좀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는 거하고 안 들어가 있는 거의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나 크죠.
네.
에어 서스펜션은 아무래도 이게 지금 현 판매되는 차들 중에서는 고급 차들에만 들어가잖아요.
네. 네.
어느 정도 포지션이 있는 차들에 들어가는데 확연히 다르죠.
네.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돼 있으면 일단은 너무 부드러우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부드러움이 인위적이지 않고 장거리나 아니면은 어떻게 운전을 했을 때 굉장히 편안하죠, 사실.
뭐 이 정도 뭐 가속에 대한 리뷰는 좀 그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고, 이제 이 차의 이제 정숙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지금 저희가 약 125km로 이제 규정 속도에서 주행을 하고 있잖아요. 터널로 들어오니까 약간 좀 소음이 좀 많이 들어와요. 이건 이 차의 좀 한계인 것 같습니다. 이중접합 유리가 이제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frameless door 이런 부분에 한계가 분명히 좀 느껴지는 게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고급 차량들에서는 frameless door가 적용이 많이 되고 있죠.
예. 예.
그런데 분명히 고급스럽고 멋있는 부분이 있지만 극명한 단점이 있죠.
네.
아무래도 소음 부분에서 취약할 수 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그 부분에서 다른 기타 소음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하죠. 아무래도 이 풍절음이라는 거는 frameless door가 가져갈 수밖에 없는 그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계죠. 그러니까 예, 구조적인 뭐 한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뭐 그런 거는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차에서 고민거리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이거 좀 어떠세요? 전체적으로 이 차를 이제 1억 원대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
1억 원대 특별함은 사실 크게 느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보여질 수는 있겠지만 비교 차종들로 봤을 때보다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아쉬웠던 게 어떤 부분이세요?
눈에 보여지는 것들이죠. 아무래도 인테리어, 익스테리어야 뭐 그럴 수 있다고 치지만 안으로 들어갔을 때 아니면 어떤 기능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확실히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아, 사실 저도 이제 그 지호님 말씀하신 거에 굉장히 이제 공감하는데, 차 자체의 뭐 상품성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뭐 나쁘다는 좀 생각이 들진 않아요. 근데 예를 들어 가지고 1억 원이라는 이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약간 좀 그 외관은 잘 모르겠는데 인테리어 부분에서 느껴지는 그런 만족감. 사실 우리가 차를 타면서 가장 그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실내 인테리어랑 실내 구성이거든요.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차 이제 Q8의 인테리어 전체적인 구성은 좀 아쉽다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할인 많이 해달라고 <laughs> 하시고 제 경쟁력 있는 가격에 예, 말씀해 주시고, 우리 아우디 태안모터스 송영욱 대리님 꼭 찾아주시면 만족할 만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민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